아, 더럽다. 어쩔 건데. 1인 1 떡볶이. 개맛있다. 근데 개맛있다. 너무 슬픕니다.
인대하는 식사 다 하시고, 인대하는 식사 다 하시고, 인대하는 식사 다 하시고, 마스크 좀 쓰시고.
네, 죄송합니다.
일단 너무 괜찮은데 김치하실 건가요?
아, 대박이다. 팥 어쩔 건데?
대박이다. 아, 완전 돌았다, 돌았다. 와, 진짜. 팥 무슨 일고? 그거다 그냥 완전 찐빵. 응. 와, 대박이다. 팥 미쳤다 진짜. 너무 맛있다. TV에 많이 나온다. 응, 광장시장 유명한 마약김밥이 대박일 때 찍어 먹거든. 왜 이렇게 꼴이 이상? 그 친구들 내려주고 이제 집에 가는데 제가 SUV인데 이렇게 산타페 위에 이렇게 유리가 보이시나요? 이 유리가 돼 있잖아요. 비 오니까 이 유리로 가고 싶은 거야. 이렇게 보면, 아니, 그러니까 그 비 온, 그러니까 안 닫아놓고 그러니까 뭐라 해야 되나? 유리로만 해놓고 가고 싶은 거야. 아까 닫아놨거든요. 친구들 있을 때는. 그래가지고 친구들 내려주고 그거 유리로만 딱 닫고 가려고 했는데 유리까지 같이 열리는 거야. 갑자기 막 차도 출발해야 되고 막 이러는 거야. 그리고 다치지도 않고 비가 딱 맞았어 지금. 아, 진짜 깜짝 놀랐잖아. 너무 놀랐어. 창문이 안 닫혀가지고 비는 줄줄 막 들어오고. 진짜 개어이없다. 내 인생은 늘 이런 식이야. 낭만이 없고 드라이브 하면서 막 그렇게 막 그러고 싶었는데 그걸 느끼고 싶었는데 집에 당장 가고 싶어졌어. 비까지 맞아가지고. 생크림 케이크 하나랑 과일 들어간 생크림, 그 다음에 초코 그다음에 이거 딸기잼 케이크 이렇게 3개 먹을 거예요. 지금 너무 너무 당 떨어져가지고 빨리 먹고 싶어요. 진짜 진짜 이것도 먹어볼게요. 이렇게 먹으라고 주신 게 아닌데 <laughs> 포크도 없고. 와, 딸기잼이랑 크림치즈거든요. 너무 맛있다. 와, 당이. <laughs> 얼굴이 제가 여기 나올 거라서 화장을 좀 대충 했더니 그냥 봐주십시오. <laughs> 진짜 맛있다. 보이시나요? 과일 있는 생크림인 것 같아요. 키위. 입에 들어가자마자 녹아요. 아, 너무 부드럽다. 카톡이 계속 오네. <laughs> 진짜 맛있다. 돈 남겨놓고 <clears throat> 초코도 갈아타야 되는데 한 입만 더 먹고요. 입에 들어가자마자 사라져요. 너무 귀엽죠? <laughs> 개맛있어. 엄청 달거나 그러지 않아요. <clears throat> 진짜 딱 진한 색깔 먹고 진한 고급진 초코 맛이 나요. 진짜 개맛있다. 운전하고 오면서 당이 너무 떨어져서 빼빼로를 너무 먹고 싶거든요. 근데 참았어. <laughs> 이거 먹으려고. 제가 또 살이 쪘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다시 나올 때 입을 옷이 없는 거예요. 옷이 그렇게 많은데도 입을 옷이 없다. 그래가지고 약간 신경질 났었단 말이에요. 아, 평생 살을 못 빼고 응? 입을 옷이 없다는 소리를 하고 있네 싶어가지고 내 자신이 너무 싫어가지고 막 성이 났단 말이야. 심지어 다이어트 한다는 데 해놓고 아직까지 못 뺀 내가 너무 싫어가지고 나오기 전에 너무 약간 내 자신이 너무 싫고 짜증났었거든요.
근데 먹고 나니까 일단 다이어트 <laughs> 내일부터 하지 뭐. 바로 그냥 정리가 되네. 다이어트 하고 싶지, 안 하고 싶어서 안 하는 건 아니에요. 저도. 쟤는 다이어트 생각이 없는가 보다. <clears throat> 그러니까 저렇게 먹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저는 오해입니다. 하루에도 수백 번 생각을 해요. 다이어트 생각은. 계획도 수백 번 짜고. 다이어트 얘기하니까 또 약간 입맛 떨어지려고 하는데 먹을 때는 일단 생각을 접어두고 하면 되지. 다이어트. 할 거 하면서 먹으려고 했는데 아직 배가 안 차가지고 먹고 할 걸 하는 게 나을 것 같아가지고. 이거 한 개는 엄마 거. 이렇게 내 거. 오늘의 점심. 너무 피곤해서 누웠어요. 이게 너무 피곤해서 뭘 할 수가 없어. 너무 피곤해요. 근데 지금 10시도 안 됐는데 잠이 쏟아져가지고 잠도 쏟아지고 몸은 몸대로 막 옥신옥신하고 난리도 아니야. 이래가지고 정말 살이 빠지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 그래서 너무 피곤해서 일단 자야 될 것 같고 일단 안녕. 아마 샐러드를 다 먹진 않을 것 같아요. 좀 많으니까.
이게 은근 샐러드 양이 많아가지고 배가 고프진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딴 게 먹고 싶을 뿐이지 막 힘들진 않아, 식단이 진짜. 진짜 못 먹겠다 이런 건 없어요. 제가 닭가슴살도 진짜 좋아하고 계란도 좋아하고 막 고구마 좋아하고 샐러드 좋아해서 그런가. 근데 그냥 처음에 첫날에 이제 운동을 이제 PT 등록하고 그 다음에 이제 첫날 이제 진짜 운동하러 간 날 좀 가볍게 먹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었는데 제가 중국 음식을 먹은 거예요. 그냥 엄마랑 막 먹어버렸어. 시키길래 많이 시켜버린 거야. 그래서 내가 아 그냥 시키기는 다 먹어보고 싶으니까 막 탕수육도 먹고 싶고 막 이래가지고 다 시켰는데 안 됐다, 양 조절해서 조금만 먹고 운동 가자 이렇게 했는데 조절을 실패한 거야. 그래갖고 너무 많이 먹 배가 진짜 터질라는 거야. 근데 그러고 운동을 갔어. 엄마는 내가 PT 하는 거야 너무 즐거워가지고 이제 식단도 조절하고 살도 빼겠지 싶어가지고 엄마 오늘 마지막 만찬이다 이렇게 하면서 막 응? 마지막 만찬은 먹어도 되지 하면서 이렇게 했는데 엄마가 그만 먹고 이제 운동해야 되니까 그만 먹거라 이게 아니라 응? 마지막 만찬이니까 먹어라 먹어라 하면서 이래서 더라고. 그래갖고 먹었어. 엄마 말만 믿고 막. 그래갖고 배가 터질라는 그 배를 부여잡고 이제 운동을 갔거든요. 근데 배부르면 뭐 운동이 안 된다 뭐 이런 얘기는 들었지만 아 그건 뭐 내가 이겨낼 수 있지 했는데 가스가 너무 이게 내가 잠깐 했다가는 진짜 가스 발포되겠다 싶을 정도로 가스가 너무 차 있는 거야 온몸에. 근데 힘주는 운동을 계속 시키는 거야. 막 엎드려가지고 막 플랭크 시키고 막 진짜 눈물이 날 것 같은 거야. 가스가 너무 차서 엄마 엄마 하면서 진짜 속으로 엄마 계속 진짜 울었어. 진짜 미칠 것 같은 거예요. 마지막 날도 아니고 PT 첫날에 가스 발포하면 되나 안 되나. 아 너무 진짜 운동에 집중이 안 됐어 정말. 나 선생님 한 번만 더 해봅시다 한 세트만 더 하는데 아 진짜 미칠 것 같은 거예요. 제가 얼마나 그런 말 한 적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요가를 한 번 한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요가가 너무 재밌는 거야. 자꾸 요가를 꾸준히 하면 좋겠다 생각했는데 요가 언니랑 같이 다녔거든요. 아침반인가 뭐 그랬어. 그래갖고 아, 벌써 웃기다. 내 혼자 너무 웃기네. 그래갖고 아침반인가 하는데 언니랑 같이 다녔는데 요가만 하면 제가 가스가 나오는 거야. 근데 그것도 막 삥 이런 게 아니라 팡! 막 이런 식으로 팡! 팡! 그러니까 요가 있는 사람들 다 들을 정도로 팡! 하고 나오는 거야. 그래갖고 막 선생님도 웃고 막 그 회원들도 웃고 그랬어. 근데 나는 그게 처음에 나는 아 너무 왜 저만 이래요 왜 이래요 막 이렇게 하니까 선생님이 아 그거는 몸에 지금 순환이 너무 잘 되고 있는 거라고 좋은 그거라고 하시는 거야. 그래갖고 아 그렇구나 하는데 계속 할 때마다 팡팡 하니까 나도 미치고 언니도 이러면서 날리고 그만하라고 하면서 미쳤나 미쳤나 하고 나도 써이라니까 아 내가 하고 싶어서 뭐 내가 일부러 끼는 것도 아니고 <laughs> 이건 내가 하는 게 아니라 그냥 나온 건데 언니는 아 제발 제발 뭐 이렇게 하고 나도 막 내대로 막 써이라고 그랬는데 맨날 요가 갈 때마다 그러는 거야. 내가 일부러 그러는 사람 마냥 진짜 미칠 것 같은 거야. 근데 나중에 선생님도 아무 말도 안 해. 팡 하다가 말다가 회원들도 선생님도 내가 아예 신경도 안 써. 그러니까 내가 너무 피해를 주는 것 같고 나도 너무 너무 싫었고 언니도 맨날 집에 오면 막 엄마 보고 아 또 안 꼈다면서 쟤 막 이렇게 하고 내가 끼고 싶어서 꼈다면서 막 그걸로 <laughs> 그러니까 도저히 안 돼가지고 그만뒀었잖아요. 진짜 가스 때문에 그만뒀었어. 그 요가가 너무 좋았는데 나는 너무 시원하고 너무 좋더라고요. 살도 빠질 것 같았는데 살이고 나발이고 뭐 너무 싫어서 다니지를 못하는데 뭐 잘 못했는데.
과자 너무 먹고 싶은데 진짜 참고 샤인머스켓 씻었어. 과자 못 먹으니까. 뭐 씹고 싶은데 과자 너무 그 희열이 없어. 이건 씹어. 진짜 오랜만이다 이거. 저 소스에 찍어 먹을 거지? 볼 수 없겠지만. 샐러드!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이거. 개맛있다. 아씨 배고파. 고기. 그때도 이거 두 개 먹었어. 응. 저는 포장도 깔끔하니까 그냥 응.
포장 너무 잘했지?
그래서 그냥 차에서 먹어도 되겠다. 응. 조금 못 먹겠다. 너무 맛있다. 역시 속세의 맛인데. 이거. 먹어보세요. 딸기잼에 찍어서 먹어보세요. 딸기잼 이렇게 있는데. 근데 모자란 거야, 몰라? 한번 썰어봐라. 가운데. 아, 딸기잼 너무 좋아. 진짜 개맛있다 이거. 안에 쏙 들어가지? 응. 아, 개맛있겠다. 대박. 대박. 와, 씨, 개대박. 졸라 맛있겠네. 맛있게 먹어봐. 네, 먹어보겠습니다. 네. 들어가지 않네요. 네. 입만 나왔는데요?